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이번 추석 긴 연휴 잘들 보내고 계시겠죠? 노루모는 오늘도 오지 찾아 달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함께 노루모와 직진 한번 외쳐볼까요? 직진! 안동시 북후면 영곡리라는 곳인데요. 이곳이 옛날에 한옥들이 상당히 많았던 그런 마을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한옥집들이 어떤 모습들을 하고 있는지 노루모와 함께 가서 마을 구경을 떠나보도록 할까요? 이곳 영곡마을은 1700년경에 한 선비가 마을을 개척할 당시 이 마을 안에 큰 연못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연못에는 연꽃도 이쁘게 피어 있고요. 주위에는 아주 숲이 우거지고 해서 늪실이라고도 불렀다고 하네요. 옛날 유래가 아주 깊은 그런 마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곳 영곡리 마을은 1914년 행정구역이 개편됨에 따라 물안리와 마사리의 일부를 병합하여 안동군 북후면 영곡리가 되었고요. 1995년 1월 1일 안동군과 안동시가 통합되면서 안동시 북후면 영곡리가 되었다고 하네요. 우리가 옛날에 봤던 그런 한옥집들이 있고요. 하하, 여기는 이런 한옥집들이, 빈집들이 상당히 많네요. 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야, 참 집들이 아주 상당히 많이 이렇게 망가지고 있네요. 아, 한옥들이 멋진 한옥집들인데, 다 이렇게 지금은 그냥 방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허허, 이 마을이 완전히 그냥 빈집 투성이군요. 아, 야, 참 심각하네요. 이렇게 마을들이 그냥 맹하니 다 빈집으로 남아있네요. 한옥들이. 이렇게 오래전에 아주 집들이 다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방치가 되어 있다시피 한 그런 마을입니다. 여기도 보니까 사람은 사는 모양인데 아주 형편없네요, 집이. 이 한옥들은 요즘 문화재 그런 보호구역으로 묶여버리면은 상당히 폭이 좁아지죠. 여기도 이렇게 숲에 쌓여있는 그런 형태네요.
아, 마을이 아주 멋진 마을인데 이렇게 정자로 그냥 묻혀버렸고 마을 분들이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도. 안타깝게도 우리네 어릴 적 추억이 서려 있는 이런 고향 마을들이 하나하나 자꾸 사라져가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척 무거우면서 지금 마을 구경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떠신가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좀 큰 마을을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 글자 그대로 오늘은 동네 한 바퀴입니다. 동네 한 바퀴 구경하는데 마을 주민들이 보이지가 않네요. 여기도 마을은 상당히 커 보이는데 마을 안쪽으로 해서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가면은 또 마을 안쪽으로 진입이 되나 본데요. 아, 이 마을이 그냥 안타까운 그런 현상이 눈에 보이니까 아주 마음이 착잡합니다. 사람이 보니까 살고 있는 집보다는 안 살고 있는 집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이것도 여기도 안동 북후면이면 그렇게 안동시와 많이 떨어져 있지 않은 곳인데요. 아, 여기 교회도 지금 별로 사용을 하지 않나요? 교회가 텅 비어 있는 것 같은데, 아무도 안 계시는 것 같은데. 아유, 계십니까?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도 안 계시고, 마을 분들도 만나보기가 쉽지가 않고. <clears throat> 어머님, 아이고, 우리 어머님 안녕하세요. <laughs> 마을 구경 다니는 사람이에요.
쌀이 벌거지가 나가지고 박예미가 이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입구 일삼에 푸니다.
아이고야, 박애미가 엄청나게 들었네요.
아이고,
아이고, 그러시네. 이거 햇빛에 좀 말려갖고 기어 나가면 하죠.
햇빛에요.
햇볕에 그전에 어머니 보니까는,
햇빛에 마당에 젖어가지고 아름아 멍석 피놓고 천막 피놓고 하면 벌거지가 지나가는데 이래 푸이게 내가 힘이 많이 드니더만은 마고요 가래고 집어내고
그러게요. 키워나가던데. 예. 그러네요. 아이고, 참 그렇네요. 근데 요 오다 보니까는 빈집들이 상당히 많은데, 빈집이 왜 이리 많아요?
이 동네에 뭐 죽어보고 뭐 가보고 이사 가보고 할게니 빈집 요 바로 요 직거래도 우리 대소가 아줌인데 돌아가세 그랬지. 아재 돌아가시 또 아줌도 꼭 따라가 그랬지. 이 뒷산에 무덤을 해놔니더만은 빈집이래. 그래가지고 이쪽 집에도 우린 저사도이고 여기는 우리 대소가 우리 아줌이고 그래가지고 이 집 걷다 볼라네 이 집 걷다 볼라네. 여기 세 집이 쫄루레기 있는데 내 혼자 있고 두 집은 다 빈니다.
여기도 다 비어 있어요, 지금.
이 집에도 남편이 죽어버려가지고 집도 얼마나 잘 지어놨니까.
그러니까 집도 아주 깨끗이 깨끗이 잘 지어놨네요.
깨끗하고 잘 짓고 했는데 문을 맨날 저래 닫아 걸어놓고 열내면 또 내가 또 문 닫아 매주고 이러니도.
옆집에 사시니까, 그죠?
야, 내가 여기 세 집에 쫄레기 있어도 내 하나밖에 사는 게 없고 이 집이 비지 이 집이 비지 그러이도.
집 같은 거 매매가 되고 그렇습니까, 여기는?
그렇지. 뭔데 딸네 집에 가 있는 이도 있고 아들네 집에 가 있는 이도 있고 하면 또 다 나중에 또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안 파자 느껴.
그러게요.
욱 물고 있지 느껴. 그래가지고 이 동네 이 뒤에도 빈집 많으이더.
어찌됐든 아니고 바구미가 빨리빨리 다 그냥 나가고 우리 어머니 걱정이 좀 덜어야 될 텐데 그렇네요, 그죠?
아이고 요금은 왜 이리 아이고 이 집 왜 있어?
오늘 이렇게 또 마을에 대한 소중한 말씀 해주셔서 고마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저씨만 들고 있어.
자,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예.
예, 고맙습니다. 뭐 옛날에는 상당히 많이 살았다는데 정확하게 몇 호 정도 살았는지는 기억을 못 하시고, 지금 많이 살고 지금은 어찌됐든 간에 우리 어머님 주변에 그냥 거의 빈집들이 많이 있으시다고 그러네요. 자, 마을을 또 한 바퀴 마저 돌아봐야 되겠죠? 집들이 저희가 옛날에 추억이 조금 깊던 집들은 전부 다 빈집이네. 이렇게 빈집으로 다 남아있고 그렇네요. 아, 참 안타깝습니다. 안동 북후면 영곡마을을 한 바퀴 구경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옛날에는 보니까는 짐작해 보건대 아주 마을이 상당히 컸던 마을인 것 같아요. 또 부유하고 또 이렇게 한옥들이 많은 거 보면 집성촌일 개연성도 있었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이렇게 바뀌다 보니까 이런 마을들도 점차적으로 대도시가 그렇게 멀지 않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점점 집들이 빈집으로 남아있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네요. 옛날 고향 같은 이런 마을들이 하루빨리 많은 젊은 분들의 웃음소리도 들리고 어린 아기들 또 울음소리도 들리는 그런 마을로 빨리 바뀌기를 다시 한번 기대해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동 북구면에서 인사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